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다시마채무침이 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의 메인은 다시마 채인데요. 다시마 채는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어가지고 바구니에 물기를 받쳐놨습니다. 다시마 채에 들어갈 양념은 마늘하고 멸치액젓하고요, 올리고당하고 통깨하고 고춧가루하고 청양고추하고요, 양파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시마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다시마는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저는 가위로 이렇게 합니다. 도마에 놓고 하면 미끌미끌 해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 양파를 썰어 주세요. 양파 썰은 걸 다시마 채, 다시마 채에 잘라가지고 볼에 넣어놨는데 같이 양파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청양고추입니다. 오, 맵싸한 냄새가 싹 올라와요. 굉장히 칼칼할 것 같아요. 이 고추도 다시마 채 썰은 데 넣어줍니다. 이 빨간 고추 요거도 청양고추거든요.
이제 무쳐 보겠습니다. 여기 멸치 액젓이거든요. 한꺼번에 많이 넣지 말고 먹어가면서 간을 합니다. 멸치 액젓하고 마늘 크게 한 스푼 들어갑니다. 올리고당 한 한 스푼 정도 들어갈게요. 그리고 고춧가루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크게 한 스푼 하고요. 통깨 들어갑니다. 무쳐볼게요. 어, 찌국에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청양고추의 맵싹한 맛하고 멸치 액젓의 구수한 맛이 어우러져 가지고 은근 밥도둑이 될 것 같아요. 음, 청양고추 칼칼한 냄새가 납니다. 골고루 간이 배이도록 이렇게 털어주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한 접시 담아내겠습니다. 부산 아지매표 다시마채무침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도 다시마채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